네, 오늘은 전기자전거를 리뷰해 보려고 하는데요. 평소처럼 영상과 관련된 컨텐츠는 아니지만 액션캠 컨텐츠를 위한 액티비티의 일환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리뷰에 앞서서 말씀드릴 건 저는 어렸을 때 이후로 자전거를 가져본 적이 없는, 지금도 따릉이 정도나 가끔 타는 자알못입니다. 특히 전기자전거는 한 번도 타본 적이 없기 때문에 자알못의 자전거 리뷰인 동시에 전기자전거를 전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한 입문서 정도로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리뷰할 제품은 AU테크의 스카닉 H란 제품인데요. 기존 버전에서 업그레이드가 돼 6월 말부터 판매가 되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이따 한번 살펴보기로 하고요. 일단 굉장히 큰 박스가 집으로 배송이 됐는데 TV인가? 하고 봤더니 요즘은 파손 방지를 위해서 TV가 아닌데도 이렇게 TV 이미지를 그려넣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시간이 없으니까 언박싱은 생략하고 밖으로 나가볼게요. 자전거는 이렇게 접힌 상태로 배송이 되는데요. 이 상태로 자동차 트렁크에도 들어가니까 여행 같은 데 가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핸들을 결합해줘야 하는데 각종 케이블들이 연결돼 있어서 핸들 고정부가 펴진 상태에선 결합이 안 되고 접힌 상태에서 결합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은 차체를 펼쳐서 고정해주면 되는데요. 사실 이걸 먼저 했어야 되는데 깜빡했어요. 핸들과 차체는 모두 이중 잠금 기능이 있어서 꼭 이중으로 다 잠가야 안전한 라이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시트를 장착할 차례인데요. 스카닉 H는 시트 포스트 자체가 배터리 팩을 겸하고 있는 점이 특이하더라고요. 이게 생각보다 빡빡해서 결합이 쉽진 않았는데 그래도 도둑놈들이 쉽게 훔쳐가진 못할 것 같아서 안심이 되긴 했습니다. 충전할 때는 반대로 시트 채로 분리해서 충전을 할 수 있는 거죠. 핸들과 시트 포스트는 각각 레벨이 표시되어 있어서 자신의 키에 맞춰서 조절이 가능한데 시트는 양쪽에서 꽉 조여줘야지 안 그러면 주행하면서 점점 내려가더라고요. 시트 뒤쪽에는 충전 단자와 배터리 연결 단자가 있는데 배터리 연결 케이블을 배터리에 꽂아주면 이제 주행 준비는 끝납니다. 케이블은 눌러서 딸깍 끼울 수 있고 뺄 때는 왼쪽으로 살짝 돌려서 빼주면 쉽게 빠져요. 스카닉 H는 전형적인 미니벨로의 형태를 띠고 있는데 컬러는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로 출시가 되고 짐받이가 없는 자전거도 많던데 얘는 짐받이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핸들의 왼쪽에는 시계 모양의 계기판이 있어서 키를 꽂아 전원을 켤 수 있는데요. 1단은 전원, 2단은 라이트를 켤 수 있습니다.
계기판에는 현재 속도와 누적 주행거리, 현재 파스의 단수를 보여주는데, 파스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죠? 전기 자전거는 크게 파스와 스로틀 두 가지로 나뉘는데, 파스는 페달을 밟을 때 전기 모터가 힘을 더해서 주행을 도와주는 방식이고, 스로틀은 페달을 밟지 않아도 당기면 나가는, 그러니까 전기 스쿠터와 비슷한 방식입니다. 스카닉 H는 스로틀과 파스 모두 지원하는데 파스는 5단까지 있어서 단이 올라갈수록 속도가 빨라지게 돼요. 물론 전기 소모도 그만큼 크겠죠. 크락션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는데 이게 소리가 꽤 커서 저는 같이 보내주신 벨을 달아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시마노 7단 변속기를 사용하고 앞뒤 브레이크는 디스크 브레이크 방식으로 잘 작동하고요. 페달은 접이식으로 보관 시에 접어서 부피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주행을 해볼 텐데요. 전기 자전거는 헬멧이 필수라고 해서 옛날에 쓰던 보드 헬멧을 꺼냈는데 보드 탈 때는 이뻤는데 <laughs> 별로 이쁘지가 않네요. 조만간 헬멧은 하나 장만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렴하고 괜찮은 브랜드 있으면 댓글에 소개 좀 해주세요. 엄복동의 나라라서 자물쇠도 하나 장만했고요. 액션캠 촬영을 위한 거치대도 장착을 했습니다.
우와.
처음엔 일반 자전거처럼 출발을 하는데 바로 모터가 개입하는 건 아니고 두세 바퀴 돌고 나니까 바로 모터가 돌아가면서 주행을 도와주게 됩니다. 전기 자전거를 처음 타서 윙 소리도 나고 이 느낌이 굉장히 신기했는데 마치 누가 뒤에서 밀어주는 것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파스 단수에 따라 속도가 높아지는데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2, 3단 정도에서 출발하는 게 적당할 것 같고 4, 5단은 갑자기 속도가 빨라져서 약간 위험한 느낌도 들었습니다. 전기 자전거는 법적으로 최대 시속 25km의 제한이 있기 때문에 파스를 아무리 높여도 모터의 힘만으로는 25km를 넘을 수가 없는데 내리막길이나 페달을 미친 듯이 밟으면 25km 이상도 속도가 나오긴 하더라고요. 스로틀 모드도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자, 스로틀 모드 21km, 22km. 아, 그렇게 세진 않네요, 스로틀이.
페달을 밟지 않아도 나가는 건 좋지만 스로틀 모드라고 해서 스쿠터처럼 그렇게 막 나가는 건 아니었습니다. 차라리 파스 모드로 페달을 열심히 밟는 게 속도가 더 잘 나는 느낌이었어요. 스로틀 파워가 궁금해서 오르막길 테스트도 해봤는데요.
좀 힘들긴 하지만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힘들어, 힘들어.
훨씬 수월하네요.
대략 10도에서 20도 정도 되는 동네 오르막길 기준으로 스로틀 모드만으로는 끝까지 올라가기가 힘들었고 파스 5단에 기어를 저단으로 낮추고서야 겨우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스카닉 H는 5A, 7.5A 두 가지로 출시되는데요. 제가 협찬받은 제품은 5A로 파스 2단 기준 최대 주행거리가 46.5km라고 하는데 실제 주행에서는 스로틀도 사용하고 파스 단수도 높이면서 사용하니까 그보다는 훨씬 짧게 느껴졌습니다. 특히 모터 출력에 따라 배터리 소모량 차이가 큰 것 같았어요. 제가 처음 테스트했던 날 34km를 타고 배터리가 아직 두 칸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집에 오던 도중에 오르막길에서 풀 스로틀을 당기니까 갑자기 전원이 꺼져버리더라고요.
한 두 칸 정도 남았었는데 지금 오르막길에서 기어 낮추고 이렇게 막 밟으니까 그냥 확 꺼져버리네요.
당연한 얘기지만 페달을 열심히 밟고 모터의 도움을 덜 받을수록 최대 주행거리는 길어집니다. 그 밖에 주행하면서 느낀 몇 가지 특징과 아쉬운 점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 스카닉 H는 서스펜션이 추가돼 업그레이드가 된 제품인데 서스펜션이 충격 흡수를 해주는 느낌이 꽤 괜찮았어요. 무게는 20kg 정도인데 성인 남자가 들기 힘들 정도의 무게는 아니었지만 차체 아래쪽으로 케이블이 깔려 있어서 이걸 들어서 옮기려니까 손가락이 너무 아팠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팩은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은데요. 시트 포스트 겸용 배터리 팩으로 공간을 줄인 건 좋지만 반대로 말하면 배터리에 안장이 늘 붙어있는 식이라 카페 같은 데서 충전을 하거나 사람 많은 데서 들고 다니자면 좀 신경이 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큰 불편은 아니었지만 계기판의 시인성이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맑은 날에 속도나 파스 단수를 확인하려면 고개를 내밀어서 각도를 맞춰야 겨우 보이던데 이건 계기판의 각도를 좀 바꾸면 나아지지 않을까도 싶어요. 조절이 되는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거 말고는 타면서 크게 불편한 점이나 아쉬운 점은 없었습니다. 가격은 현재 77만 9천원인데 제가 이쪽 시세는 잘 모르지만 찾아보니까 상당히 저렴한 축에 속한다고 하더라고요. AU테크몰에 다른 제품들도 많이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전국적으로 200여 개의 대리점이 있어서 구매나 AS도 용이하다고 합니다. 근처에 대리점 가셔서 실물을 보고 구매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네요. 스카닉 H는 제가 타본 전기 자전거 중 최고의 자전거였는데요. 전기 자전거를 처음 타서 요즘 기름값도 올라서 차 몰기가 겁나는데 앞으로 가까운 거리는 이 자전거로 다닐 생각이고요. 무엇보다 방전이 되더라도 일반 자전거처럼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전기 자전거의 매력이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전기 자전거가 운동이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체력 소모를 최소화한 제품이다 보니까 운동용으로는 적합하지가 않고 출퇴근이나 이동을 목적으로 한 제품으로 보입니다. 차로 가긴 애매한데 걸어서나 일반 자전거로 가기엔 힘든 그런 거리를 이동할 일이 많으시다면 전기자전거 꼭 고려해 보시기 바랄게요. 네, 자린이의 자전거 리뷰다 보니까 부족한 점도 많았을 텐데 아무쪼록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궁금한 점이나 의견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